안녕하세요. 잇올LAB 이상목 소장입니다. 이 시간에는 이천이십일 학년도 경희대학교 대학 입학 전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경희대학교 수시 전형은 전년도와 큰 변화가 없습니다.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교사 추천서 제출이 폐지되었습니다. 그리고 네오르네상스 전형에서 의학계열 면접 시간이 삼십 분에서 이십오 분으로 오 분 단축되었습니다. 경희대학교 정시 전형 방법은 전년도와 동일하게 인문계열은 국어 삼 점 오, 수학 이 점 오, 사탐 이, 사회계열은 국어 이 점 오, 수학 삼 점 오, 사탐 이, 자연계열은 국어 이, 수학 삼 점 오, 과탐 이 점 오의 비율을 유지합니다. 국제 캠퍼스의 입결이 지속적으로 상승하면서 불과 몇 년 전만 하더라도 서울캠과 국제캠의 입결이 겹치지 않았으나 이제는 거의 겹쳐져 하나의 캠퍼스 점수대로 모여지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그리고 영어 반영 비율이 십오 퍼센트로 낮아 보이긴 하나 실질 반영 비율이 높은 편이라 일 등급과 이 등급 표준 점수 차이는 삼 점 사삼에서 사 점 팔 점이며 일 등급과 삼 등급 표준 점수 차이는 구 점 사삼에서 십삼 점 이 점으로 상당한 변별력을 가집니다. 더 궁금한 사항은 댓글을 달아주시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 다양한 입시 컨텐츠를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